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일일 예, 금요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좀 좋아지다가 또 한 이틀 정도, 이, 삼 일 조금 에, 좀 시장이 약세입니다. 그래서 어, 좀 시장이 좀 빨리빨리 치고 가야 되는데 좀 아쉬운 면이 있고요. 자, 오늘 보면은 이제 종합지수가 어, 시장 보면은 에, 한 이십칠 포인트 빠져서 이천삼백, 간신히 턱걸이 했네요. 이천삼백. 어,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는 한 칠백삼십 포인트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 기관이 뭐, 어, 거래수 한, 어, 삼천오백억, 어, 코스닥 천오백억 정도는 이제 매도했는데 많은 금액이 아닙니다. 또 개인이 보면 현재 한 이조 가까운 매수가 한 삼 일 정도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이제 개인이 서민 출신이 아니라 큰 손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근래 보면은, 어, 외국인 기관이 한 삼 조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그 개인 큰 손이 한 이 조 정도 매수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상 바닥은 찐 것 같아요. 바닥은. 그래서 뭔지는 모르지만 전체적인 종목 구십일 퍼센트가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은 다 찍었어요. 찍었고 이제는 돈 있는 사람의 게임이다. 그리고 뭐 털릴 만큼 다 털렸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시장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시장을 무시하면 안 되고, 어, 제 생각은 이제 지금부터는 예, 이제 배팅 게임이다. 예, 수익 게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이천이백오십 정도 말씀드렸거든요. 잘 찾아보시면 제 거 보시면 한 이천이백오십 정도, 어, 여기가 바닥 같네요 했는데 이천삼백오인데 뭐 오십 포인트가 그나마 월요일 아침에도 화요일 아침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제가 칠백 포인트 말했거든요. 오늘 뭐 칠백이십구 전에 칠백십삼 포인트 갔죠. 며칠 전에. 그러니까 칠백십사 포인트나 칠백 포인트나 거기서 거기에요. 그래서 바닥은 거의 왔고 지금부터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조금 이제 정부에 바란다면 정부가 항상 좀 신경을 써줘야 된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대통령은 미국을 오 년 동안 어, 경제적으로 부를 일으켰고, 어, 주가도 한 삼만 칠천 포인트가 갔나요? 또 나스닥은 만 칠천 포인트. 그래서 어, 정부 때는 어, 거래소, 그러니까 다우존스를 한 만 칠천 포인트 올려놨고, 어, 나스닥은 거의 뭐 만 포인트 올려놨는데 대통령은 그렇게 좀 주가를 많이 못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 그래서 앞선 대통령처럼 예, 그렇게 좀 경제 관리를 잘 해야 된다. 우리나라도 좀 주가 관리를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그래서 하고 종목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바로바로 종목을 바로바로 주는 사람이라 어, 제가 종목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이제 범양건영을 제가 이제 우리 MTN 방송하고 또 이제 무방에서 추천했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 전에 이 부분에서 아, 삼천팔백 원에 추천했는데 일주일 만에 팔천 원을 갔습니다. 그래서 더블이 갔죠, 더블. 근데 이번에 또 공개방송에서 삼 퍼센트에 말했는데 상한가, 또 다음날 공개방송에서 추천했는데 십팔 퍼센트, 그래서 한 사십 몇 프로 정도 갔어요. 그래서 제일 바닥에서 추천했는데 범양건영은 백 퍼센트, 앞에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요 근래 들어서 추천하자마자 한 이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또 이날 오 퍼센트, 오늘 또 거의 구 퍼센트 정도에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운 승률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 살아있고요. 범양건영. 그리고 K건설이라고 제가 어제 MTN 무방에서 아침 일, 이 퍼센트에 잡으라고 했는데 장중에 거의 이십구 점 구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 그래서 참 축하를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참 열심히 했는데 자, 바닥에서 제가 추천을 했다 이겁니다. 바닥에서. 그리고 이번에 보면 이제 비트나인, 아, 휴마시스라고 볼게요. 휴마시스. 이, 어, 의료기기, 뭐 제약 바이오 관련주인데 이 부분에서 추천해서 제가 전에 삼십사 퍼센트 냈고, 또 이번에 만 이천오백 원에서 추천해서 만 오천구백, 만 육천 원, 이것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닥에서, 예, 추천을 했는데 자유한 승률이 좋다. 예, 가장 바닥에서, 어, 추천했는데 승률이 좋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일단 바닥줄 해야 되고, 이번에 또 사연 있는 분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 거의 한 달 사이에 저한테 전화 오신 분이 뭐 삼십억 날렸습니다. 일 년, 삼 년 만에 거의 삼십억 날렸습니다. 오십억 날렸습니다. 십억 날렸습니다. 오억, 오억 날렸습니다. 또 오늘도 이제 우리 MTN 우리 방송국 제가 한 이틀 정도 무방했는데 전국에서 사연이 많이 옵니다. 근데 보면은 많이 돈을 까먹었어요. 많이. 근데 전문가도 서너 명 가입했고, 어떤 사람은 이십 명한테 가입했는데 다 반토막 내고 뭐 돈만 일억, 이억, 어, 그 관리비 냈다, 문자 회원비 냈다, 뭐 회비 냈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어, 가슴 아픈 사연이 많은데 내, 제가 내린 결론은, 아, 매매를 잘해야겠다. 내, 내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참 이게 힘든 구간이에요. 힘든 구간이고, 어, 지수도 좀 받쳐야 되는데 결론은 매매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제가 이제 제 컨셉을 잡는다면 저는 실전 투자를, 물론 이제 티비 출연도 열심히 합니다만은 실전 투자와 교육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들어요. 왜냐면 실전 투자 없이 또 이제 교육이 없이 맨날 뭐 회원 가입해서 뭐 종목 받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장이 좋을 때는 수익이 나오, 나오겠지만 장이 안 좋을 때는 그냥 속수무책이더라고요. 열 명 중에 여덟 명, 여덟 명 손실이 나죠. 속수무책이야. 그러니까 추천했는데 떨어지면은 장이 안 좋아서 떨어져 버리면 뭐 방법이 없잖아요. 이번에 이, 막 이 주 동안 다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졌는데 속수무책이잖아요. 뭐, 어, 장이 빠지는데 장도 빠지고 종목도 빠지는데 어떻게 전문가가 대응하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실전 투자와 교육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관심 있으신 분은 자, 실전 투자반이 있어요. 요즘 이제 문, 많이 들어옵니다. 저한테 문의가. 왜냐면 돈을 많이 잃고 보니까 이제는 결론은 실전 투자입니다. 실전 투자. 그래서 자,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는 실전 교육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식은 경험한 고수에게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사 년 경험이 있고요. 많은 고수분들과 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최명성 증권 트레이드 교육센터. 그래서 오시면 아침 여덟 시 반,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하루 종일 한 달 내내에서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합니다. 그래서 MTN 가입 문의가 있고요. 어, 이제 그, 어, 문의가 많아요. 뭐 주소는 어디입니까? 어디로 찾아갑니까? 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합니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합니까? 뭐 계좌 관리 어떻게 합니까? 가면 밥은 줍니까? 커피는 줍니까? 뭐 자리는 있습니까? 컴퓨터는 줍니까? 별의별 거 다 물어봐요. 열 가지. 그러니까 방송국에 전화하면 그 전화 받은 사람이 다 헷갈리니까 다 답을 못 해주니까, 아, 최명성 소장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예, 최명성 소장 접니다. 직접. 예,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으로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아, 비용은 한 달에 백만 원밖에 안, 안 받습니다. 뭐, 보통 이삼백씩 받는데 백만 원 받으니까 오셔서 하시고, 저 요즘 문의가 많이 해요. 돈을 오늘도 문의가 왔는데 뭐 한 이 년 죽으라고 했는데 이, 삼억 까먹고 몇천밖에 안 남았다. 그런 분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어, 실전투반 제 옆에 와서 배우신 게 가장 빠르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또 이제 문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닥에서 제가 문자를 드리고 있거든요. 바닥. 그래서 이제 주위에 훌륭하신 전문가한테 많이 가입하신 것도 좋은데 그분들은 이제 중간에는 꼭지잖아요. 그래서 장이 좋을 때는 좋지만 떨어질 때는 이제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최고 바닥에 사는데, 자, 삼 개월 같이 하면은, 어, 성공 투자 가능성. 그래서 최명성의 문자가 나왔네요. 그래서 가입 문의는 예, 여기 MTN 우리 방송국 천육백오 원 관리시고 애금주 머니투데이 방송입니다. 그래서 한 달은 삼십삼만 원, 전국에서 가장 싸죠. 삼 개월에 육십구만 원인데 한 달에 이십삼만 원 꼴입니다. 이십삼만 원 꼴. 오 개월은 백만 원인데 한 달에 이십만 원 꼴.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싸게 드려요. 그래서 한 달에 이십만 원 선 준다면 귀를 의심해요. 귀를. 가지고 뭐, 어, 뭐 자기는 천만 원 가입다 일 년에 브이브이아이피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했, 했다는데 다 반토막이죠. 그리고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아줍니다. 근데 저는 전화를 받아줍니다. 전화를. 그리고, 어, 저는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에서 회원 가입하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일 년 열두 달은 십이 개월인데 이백만 원. 그래서 한 달에 십육만 원 꼴입니다. 그래서 가입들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coughs> 저희가 힘든 시장은 오로지 바닥주만 살아남는다. 그래서 최명성 소장은 항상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만 하거든요. 이게 바닥에서. 그래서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만 하는데, 그래서 바닥을 한 달, 두세 달 기는 종목이 한 십에서 삼십 퍼센트 갈 때 한 천만 원 샀으면 오백만 원 매도, 또 한 오십 퍼센트 할 때는 이백오십만 원 매도, 또 올라갈 때는 이백오십만 원 매도 이렇게 하시고, 다섯 종목 분산 투자 많이 하시고요. 잘 하시고, 종가 종목 한 종목에서 한 두 종목 드립니다. 그리고 바닥 승률은 열 개 추천하면 제일 바닥에서만 추천하니까 여덟 개, 아홉 개 갑니다. 단 기간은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힘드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 처음 한두 달 한 오백만 원 정도 안에서 하세요. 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연습 삼아. 어떤 사람 막 몇 억씩 살았는데 그건 실력도 없는 사람이고 시장의 무서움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저한테 가입하시라도 한 달에 한 오백만 원 선에서 연습을 한 다음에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 갈 종목 한번 제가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 갈 종목은 이제 엑세스바이오라고 있어요. 엑세스바이오. 자, 휴마시스가 바닥 대비 한 삼십 퍼센트 갔고요. 자, 엑세스바이오가 바닥에서 제가 이번에 이제 쭉 보시면 제일 바닥이잖아요. 이 부분에 추천했는데 이번에 장이 급락해서 빠졌는데 오늘 또 제자리에 왔어요. 그래서, 어, 엑세스바이오는 아직도 바닥이고요. 이게 바닥을 이렇게 잘 잡죠. 현재 구간이 바닥을 잘 잡는데, 잡으면 보통 이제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많게는 삼만 오천 원 갔어요. 그래서 현재가 이제 만 오천 원 선이 있기 때문에 한 이만 원만 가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죠. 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바닥이 좋죠. 그리고 이 엑세스바이오가 회사가 좋습니다. 회사가. 그래서 보시면 회사 참 좋은데요. 보시면 의료장비 서비스죠. 그래서 이제 우리들 제약이 대주주인데 이제 최진단 기술 토대로 말라리아 진단 시약과 뭐 기타 진단 제품을 개발 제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회사고, 재무제표 보세요. 매출액이 뭐 삼 년 전에 사백삼십일억인데 이 년 전에 천이백억, 오천억. 와, 영업이익이 적자 팔십억에서 이천육백억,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번에 뭐, 어, 그, 어, 전 세계 K 그 방역, 예, 그 관련 병원에서, 어, 지금 이번에 뭐 유보율이 이만 육천 퍼센트입니다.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엑세스바이오가 접을 때는 뭐 일 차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대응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셀트리온이요. 셀트리온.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 추천하고 있는데 셀트리온 지금 사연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구만 원짜리가 십사만 원대에서 세 토막 났는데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요. 그래서 이번에 램시마 또 관련주가 어, 유럽의 수출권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셀트리온은 보시면 어, 셀트리온 보시겠습니다. 이 외국인에서 한 이 주 연속 매수, 기관이 한 삼 주 연속 매수죠. 연기금도 매수 들어오고 보험 투신에서도 이 주 연속 들어오기 때문에 셀트리온 이 정도, 이 종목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자, 셀트리온 보시면은 뭐 매수가는 이 정도 하셔도 되고 한 제가 볼 땐 이십이만 원 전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보시면, 자, 보시면 이것도 보세요. 자, 주봉에서 자, 십칠만 원짜리가 얼마? 예, 육만 원 치고 한 세 토막 난 다음에 올라가는데 제가 볼 때 한 십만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최소한 팔만 오천, 십만 원에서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보시면 어, 지금 예, 보십시오. 이게 외국인 기관 쪽에서 한 삼 주 연속 연기금에서 한 달 내내 매수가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제 셀트리온 제약도 있는데, 예, 셀트리온 제약이 보시면은 이제 뭐 이렇게 연기금에서 조금 들어옵니다. 셀트리온 제약. 근데 어, 위치는 똑같을 거예요. 위치는. 그래서 위에 셀트리온 제약도 보시면 바닥을 잘 잡고 이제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자, 이런 종목들이 바닥을 치고 잘 있으니까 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엑세스바이오 잘 보시고 대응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식은 혼자 못해요. 혼자 할 것 같으면 다 재벌 되죠. 좀 힘드니까 재벌 부탁인데, 어, 자연 옆에, 어, 경험이 많은 사람, 내공이 오래된 사람 옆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오시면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오후 끝날 때까지 매 종목의 매수, 매도에서 실전 투자반인데 다 돈 몇억 몇십억 날리고 오는데 그러지 마시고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좀 연락 좀 많이 주세요. 한 달에 백만 원 거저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빗대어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이 식당을 차려면 백종원 씨 옆에 가서 배운 게 가장 빠릅니다. 여러분이 언제 책 사다 놓고 유튜브 배우고 학원 다니면서 뭐 팥 썰고 뭐 양파 썰고 고기 다져서 삼 년 걸려요. 삼 년, 오 년. 그러지 말고 우리나라에 제일 알아주는 백종원 씨 옆에 가서 딱 삼 개월, 육 개월 배우는 게 훨씬 빨라요. 그래서 자, 이건 실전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은 어, 최명소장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로 전화해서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이 어려운데 다음 주부터는 상승장을 기대하면서 자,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인생 힘드신 분들은, 주식 힘드신 분은 저에게 전화 주셔서 많은 상담하시기 바라고, 자, 우리 MTN 방송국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